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애쓰합니다.
안녕하세요, 총기시대 여러분. 여름의 꿈 이벤트 둘째 날입니다. 오늘은 상징과 사격장 코인 이벤트입니다. 다행히 지금 상징은 얼어붙은 불길, 농홍원석 주개, 장외 재료가 모두 여름의 꿈 상점에서 포인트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첫날 비행선 이벤트보다는 훨씬 낫네요. 최대한 여기서 포인트를 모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석, 고급 그림자 보석 도안이 135개인데 65개를 포인트로 구매해서 그 고급 그림자 보석을 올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약 900개 정도를 포인트로 모아야 되고요. 6개월이 걸렸습니다. 고급 그림자 보석을 모으기 위해서 굉장히 모으기 힘든, 과금하지 않고는 굉장히 모으기 힘든 그런 보석인데요. 이번엔 반드시 고급 그림자 보석을 업그레이드해서 병력 공방생을 최대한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어제 비행기 하늘 은철 부품으로 두 개를 바꿔서 지금 공방생이 한 80 정도 올랐어요. 병력 공방생이 80 정도 올랐는데 과금은 52,000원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이벤트가 아니고서는 52,000원에 병력 공방생을 80을 올리기는 불가능합니다. 자, 이제 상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징도 저번에 계속 축제 열기에서 상징 보상을 좋은 걸 많이 주면서 해서 저도 많이 했던 상태이고요. 그래도 지금 상징은 꽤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병력 공방생은 전부 지금 에픽가 올렸고요. 네, 보병을 올려야 되겠습니다. 일단 레어로 한번 바꿨고요. 레어를 하나 바꾸니까 포인트를 많이 주네요. 4단계까지 포인트가 61,800이 오릅니다. 하나 오르면. 마지막에 555만인데요. 마지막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일단 올릴 때까지 올려보겠습니다. 포인트를 최대한 모아야 되기 때문에. 네, 한 개를 더해서 지금 12만 3천 같고요.
이거를 up한다고 해서 20만이 안 될 것 같은데요. 하나에 6만 8천 정도 올라가니까 한 개를 더 up해봤자 19만, 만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 또 뭘 부숴야겠죠. 그래도 포인트는 오르지 않습니다. 14만 9,900. 그러니까 레어로 하나 up하면은 20만원 되겠네요. 일단 여름꿈 상점에서 장인의 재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장인의 재료를 일단 사서 하나를 만들어서 그래도 포인트가 8,000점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장인의 재료를 사가지고 어떻게든 20만 포인트까지 가서 도달해서 시원한 음료 104개를 더 받아야겠죠. 16만원까지 올랐고요. 4만점 부족한 상황입니다. 4만점을 더하면은 105개, 시원한 음료 105개를 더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부숴가지고 올리면서 가야 됩니다. 여기선 재료가 많이 부족하죠. 그래도 지금 안 됐어요. 18만 4천, 16,000점 정도가 부족한데요. 애 먹이네요.
하나를 더 부숴가지고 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안되면 막 연구를 해보셔야 됩니다. 하나를 부셨어도 부족한 상황이에요. 장애 재료가 그렇게 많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부족한 12만 개를 구입을 하고요. 예, 에픽으로 하나를 더 만들었습니다. 한 개를 부숴가지고 분해를 해가지고, 예, 포인트는 당연히 올랐고요. 예, 21만 점 105개는 더 받았습니다. 21만 점까지 올랐으니까 지금 14만이 더 부족합니다. 135개를 더 받으려면 도전을 해볼까요? 이러다 모아놓은 포인트를 다 쓸까 좀 우려가 되는데, 에픽으로 만들 거는 많습니다. 부숴서, 예, 부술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일단 분해할 수 있는 건 다 분해를 해보고, 뭐 어차피 도안으로 만든 거라서 다시 원상복귀하면 되니까요. 항상 제가 주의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명예상자에서 이걸 까셔가지고 얻었다면 절대 분해하시면 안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만드실 수가 없습니다. 도안을 모아서 만드신 분들만 저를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괜히 잘못 부숴가지고 뭐 저한테도 막 시발시발 하면서 요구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예, 항상 분해하시기 전에 이쪽으로 확인해 보시면 도안이 있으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능한 것만 분해하시기를 거듭 강조드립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대로 에픽을 놔두고 나머지는 다 분해를 했습니다. 에픽과 에픽으로 up할 걸 놔두고 지금 다 분해를 한 상태고요. 하나씩 올려 보겠습니다. 21만 점까지 지금 올라와 있고요. 14만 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빈자리를 메꾸면은 포인트가 점점 오르기 시작할 겁니다. 재료를 계속 쓰니까요.
농혼주개를 사용할 때까지 업을 해야지 포인트가 확실하게 올라갑니다. 아, 여기서 좀 부족하네요. 6만 개 정도가 부족하고요. 일단 포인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1만 5천점인데 조금 더 올랐죠. 5천점 올랐는데 장인의 재료를 한번 사보고요. 23만 9천점, 네, 조금 더 올랐죠. 아, 35만 점까지 갈 수 있으려나 싶은데요. 지금 3만 9천점 정도를 더 올리긴 했습니다. 이어서 계속 업을 해 보겠습니다. 11만 포인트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요. 네, 장인의 재료가 많이 부족합니다. 재료를 계속 여름의 꿈 상점에서 사서 지금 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떻게든 35만 포인트 달성을 해야 되는데요. 아, 34만. 예, 만 포인트 남았습니다. 여기까지는 달성을 꼭 하겠습니다. 만 포인트. 주개가 33개, 장인의 재료가 약 3만점, 3만 개 필요하죠. 예, 이거를 사서 하면은 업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돈 잡아먹는 귀신이네요. 아, 속상합니다. 예, 겨우 달성을 했습니다. 35만 포인트 달성해서 135가까이 더 받았고요. 나중에 다시 또 이제 이걸 원상복귀 해야겠죠. 여기 트랩 이쪽에 있는 병력 공방생만 에픽으로 남겨놓고 나머지 에픽들은 분해를 해서 다시 다 골고루 올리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제 행운의 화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애쓰합니다.
행운의 화살도 지금 37개가 있는데요. 50개는 무리고 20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크리스탈 원석, 예, 원석을 이거를 20번 하겠습니다. 운이 좋으면 29만, 예, 이렇게 29만 6천짜리도 나옵니다. 아, 이런 게 아주 기분 좋죠. 네, 이렇게 행운의 화살까지 20번 해서 오늘의 이벤트는 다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아, 지금 시원한 음료 포인트가 372개 밖에 없어요. 좀 불안합니다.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게 가드 장비랑 장비, 보석 이 정도가 있는데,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애쓰합니다.